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Unit 2 2번 지문 들어갑니다. 삶의 기반으로 삼을 가치 선별 및 확립의 중요성, 필요성. Shortly after we got married, 우리가 결혼한 바로 후에 my wife and I, 나의 부인과 나는 sat down, 앉아서 one week, 어느 주말에 and wrote out all the values, 모든 가치들을 적어냈습니다. 근데 그 가치들은 we believe in, 우리가 믿는 가치, 관계대명사 해석하는 방법, 동사하고 연결시키십시오. 믿는 가치, believe 물론 in의 목적어입니다. And were committed to, we were committed to, 여기에 이어지는 겁니다. And는 여기 believed and were, we were committed to, to에 여기가 빠진 거예요. 여기 전치사 to 반드시 필요합니다. We came up with a list of 163 values. 163가지의 가치 리스트를 들고 나왔어요. We very quickly realized that. 우리는 재빠르게 알아차릴 수 있었죠. That 이하를. This list was far too large. 이 리스트 163개의 가치들을 가지고 있는 리스트는 너무나 커요. Far too large for us to use. 우리가 사용하기에. to부정사의 의미상으로 밝혀주는 방법이 for us입니다. 물론 too to 용법으로 해석하셔도 됩니다. 저는 too to 용법으로 해석하기보다 너무 커요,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하는 걸 좋은데 뭐뭐 하기에 너무 커서 뭐뭐 할 수 없다, 사용할 수 없다. 이게 일반적인 방식이니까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너무 커서 우리가 사용할 수 없었다. 저는 아까 이 리스트는 너무 커, 우리가 사용하기에 as the basics for decision making. Decision making 의사 결정의 기본, basic, 기반으로서 사용하기에는 아까 여기 basics는 뒤에 나오는 foundation, 기반이 되는 겁니다. 좋은 지문들은 중요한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요지를 설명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어휘들은 다른 어휘들로 바뀝니다. 바뀌지 않고 똑같은 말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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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조금 지루하겠죠. So, 그래서 we cut the list down. 우리는 리스트를 잘라냈어요. Down to five key values. 다섯 개의 핵심 가치들까지. 여기 down은 약간 그 까지 정도의 의미가 들어간 겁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163개에서 down 저 밑으로 5개까지 내려갔으니까요. We then, 그리고 나서 우리는 dedicated ourselves to defining what they meant to us.
우리 자신을 헌신했죠. 어디에다 헌신하냐면 여기에다 헌신한 겁니다. 정의하는데, 그것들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을 정의하는데, 그것 다섯 가지, they가 가리키는 거는 five key values겠죠. 다섯 가지 핵심 가치가 우리에게 진정 어떠한 의미인지를 정의하는데 노력했다는 얘기겠죠. 일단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니까요. 예를 들어서 다섯 개까지는 생각이 안 나지만 믿음, 소망, 사랑, 예를 들어서 이런 키, 핵심 세 가지 이런 게 있다면 진짜 믿음이라는 건 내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소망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사랑이란 어떤 진정한 의미인 건지 이거를 defining, 정의하는 것에 노력했다는 의미의 dedicated ourselves, 우리 자신을 헌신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and 우리 자신을 헌신한 게 두 개예요. 첫 번째 defining 한 거, 두 번째 뭐 한 거요? To organizing, 우리의 삶을 그것들 주변으로, 그것들 위주로 조직하는데 이것의 의미를 깨닫고 이것에 따라서 이거를 바탕으로 사는 거죠. 이것 주위로 우리의 삶을 조직한다는 거는 우리의 삶을 이거에 바탕으로 해서 삶을 행한다는 의미입니다. 모양 잘 보셔야 돼요. This, 이것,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그것 핵심 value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has made an enormous difference. 엄청난 변화를 만들었어요. In everything, 모든 것에서 that we have accomplished in the last few years. 지난 몇 년간 우리가 accomplished, 성취했던 모든 것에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긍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냈겠죠. You should do the same thing. 당신도 동일한 것을 해야 돼요. Key, five key values를 물론 반드시 five일 필요는 없겠죠. 핵심 가치를 정하고 그 가치가 의미하는 걸 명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그 가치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을 사셔야 해요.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는 거죠. 동일하게 하라는 얘기는. Once you have determined your own personal values. 일단 once 접속사입니다. 일단 당신이 당신 자신의 개인적인 가치를 determined 결정하기만 한다면, 거의 결정할 때 뭐 if 둘 다 가능합니다. You can work toward organizing your life around them. 그것들을 당신 자신의 personal values, 자신들의 가치 위주로 당신의 삶을 조직하는 것에 you는 일할 수 있어요. You can work.
Toward, 이거를 향해서 일할 수 있어요. 이거를 위해서 일할 수 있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Values give you a foundation. 가치란 것이 당신에게 foundation, 아까 위에 봤죠? Basics, 기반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예요. 어떤 기반? 자, 해석할 때는 내용상으로 나중에 어법 같은 데는 여기 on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필요하지만 해석하실 때는 on which나 which나 거의 똑같습니다. 아까 이 부분하고 연결시켜서 해석하면 돼요. Can make니까 만들 수 있는 가치. 당신이 당신의 결정을 만들 수 있는 가치. 물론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이 기반 위에서 당신은 당신의 결정을 만듭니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럼 한 방에 해석하면 value, 가치는 당신에게 당신이 의사 결정을 하는 기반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멋진 그냥 우리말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거의 해석본에 있는 거와 비슷한 해석일 겁니다. 반드시 이렇게 멋지게 해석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멋지게 해석하고 싶으시다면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 쫄지 마시고 그냥 동사 부분하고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없는 거하고 동일하게 관계대명사는 동사 부분하고 연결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됩니다. 너의 의사결정을, 너의 결정을 만드는, 너가 너의 결정을 만드는 기반. 이게 핵심입니다. Whenever you are confronted with a choice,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당신이 어떤 choice, 선택과 직면할 때마다 수동입니다. 여기 faced with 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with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be, pp 수동태로 쓰인 겁니다. You can evaluate. 당신은 평가할 수 있어요. The alternatives. 대안들을 평가할 수 있어요. 기반해서, 뭐에 기반해서? What you most value. 당신이 가장 가치를 두는 것에 기반해서, 당신이 가치를 두단데 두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이겠죠. 이것에 기반한 대안을 평가할 수 있다는 얘기죠. 평가가 쉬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의사결정이 빨라져요. 그러면은 행동이 명확해지고 performance, accomplish, 성취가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까지도 사실은 포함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깨끗하게 해서 변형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어휘는 노란색 부분들은 뭐 다 중요하지만 학교에서 내신으로서 나올 수 있는 거는 committed, 당신이 헌신, 우리가 헌신할 가치입니다. 여기 우리가 믿는 가치, 우리가 헌신할 가치, 헌신했던 가치 이렇게 되니까요. 그 다음에 basics, 기반입니다. 여기 foundation 동의어고요. 그러니까 아까 성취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많은 것을 성취했다. 이런 것. 그 다음에 value, 가치겠죠.
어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입니다. 내신에서 시험 범위에 있는 어휘를 내가 다 완전히 숙지하고 가지 않는다. 이거는 전쟁터에 내가 무기를 들고 가지 않는다와 동일합니다. 다음은 어법 확인하겠습니다. 어법도 마찬가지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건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제일 까다로운 부분 got, get married 수동태로 돼야 됩니다. 저희 말하고 틀리게 marrying 이렇게 되면 틀립니다. 그 다음 여기 전치사 to가 반드시 있어야지 관계대명사. 물론 이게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려면 that 이건 좀 복잡하니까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to to 용법이니까 to to 용법이고 지금 to 부정사 나와야 됩니다. 여기 for us라고 명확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using ing가 나올 수 없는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dedicate 이 단어 때문에 dedicate oneself to 전치사 to기 때문에 ing가 여기도 defining도 그 다음에 organizing 여기도 얘는 생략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confronted with 여기가 confronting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with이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만약에 with이 없다면 with이 없어요. 그럼 you are confronting a choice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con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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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둘 다 모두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동으로 쓰였을 때는 be faced with, be confronted with. 그러니까 이게 나와 있다는 게 with이 나와 있다는 게 앞에가 수동태라는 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능동으로 쓰였으면 뒤에 있는 목적어가 그대로 나와야 됩니다. 학교에서 어렵게 변형시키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변형할 수 충분히 있습니다. 제가 이 시험 범위를 대비하는 학교, 어느 고등학교 있죠? 그 고등학교에서도 충분히 항상 이런 거 변형을 자주 시키는 편입니다. 아까 이런 to를 생략한다라든가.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at 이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빈칸 이어서 가면 중요한 부분, 중요한 표현도 있고요. Dedicated ourselves to defining what they meant to us. 그 five key values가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을 정의하는 데에 우리를 노력, 헌신한다는 얘기는 일단 노력해야 된다는 얘기죠. 일단 정의를 정확하게 해야지 그거 정확한 정의 하에서 내가 그 가치에 따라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what you most value, 너가 가장 가치를 두는 것, 가치를 두다, value, 동사죠. 너무 쉬운 빈칸 되겠죠. 자, 삽입은 아까 이 부분 This가 가리키는 부분이 아까 다섯 개의 가치를 잘 정의해서 그것 위주로 사는 것, 이것이 엄청난 삶의 차이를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으니까 삽입은 여기가 될 수 있겠죠. 다음 순서는 여기 잘라놓은 데 보시면 워낙 명확하니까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3번 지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